야, 아홉 명이야. 우리 시공의 용사들이여, 한 명만 더 모이자. 자, 임페리우스. 자, 구매한다. 오케이, 갑시다. 어? 얼굴이 개미 같다고? 어, 약간 개미 같기도 하다. 어, 인정한다. 인정해. 어, 인정한다. 자, 오케이, let's go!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캐릭터가 똥캐인지 아닌지. 자, 가볼까요? 준비됐습니까? 아이, 나 잘해. 나 이번에 플레, 플래티넘 사 받았어. 나 잘해. 저 이번 배치 플래티넘 사 받았습니다. 이번 시즌. 여러분들보다 훨씬 잘해요. 열받게 하지 마세요. 저 잘합니다.
전진.
영웅들이여, 전투를 준비해라.
자, 자, let's go! 꼬챙이로 갈게요.
오, 사, 삼,
꼬챙이.
악은 내게서 숨을 수
예, 꼬챙이로 일단 갈게요.
일.
없다.
가겠습니다.
전투를 시작하자.
자, 꼬챙이로 가가지고 제가 약간 양꼬치 느낌으로다가 다 꽂아버릴게요.
그럼 증명해라.
꼬챙이 각이다! 나이스!
신단을 점령해라.
어, 고마워. 자, 꼬챙이 성공.
악은 내게서 숨을 수 없다.
지배 좀.
다른 곳에서 내 힘을 원하는군.
이미 팔 초가 됐죠, 이제? 십 초에서 팔 초. 근데 이런 퀘스트를 깨려고 하기보다는 퀘스트 각을 보면서 하면 안 돼. 그럼 망할 수 있어.
내 분노를 맛보거라.
자, 경험치 빨리 따라가야 되고. 이거 이 스킬은 좀 라인 지울 때나 그럴 때는 너무 안 좋다.
정말 보잘것없군. 널 쓰러뜨려주마.
어, 날개에 대한 그런 안타까움을 어,
누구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.
토론하시는 분들이 많네요. 토론하시는 분들이. 그리고 꼬챙이 이거 두 명 이상 찍는 거 좀 어렵다.
정성이 지배하리.
하지만! 아, 안 됐어서. 아, 내 피지컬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.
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?
그 티리엘에 비하면 날개가 멋없는 거 인정합니다.
아, 내게 맞서려느냐?
사실이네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과한 거 아니고요.
밀어붙여라.
사실 맞네요. 애가 뭔가 날개가 이게 기가 죽어있냐?
정말 보잘것없군.
어, 그 부분은 인정합니다.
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?
애가 좀 구부정해요. 지상으로 떨어지면서 날개도 꺾인 듯한 그런 느낌이죠?
네 죽음이 당도했군. 죽음이 당도했군.
나이스!
놀랍게도 여기지.
멋진 활약이었어요.
전성으로
일단 어, 이 꼬챙이는 되게 좋아. 솔직히 이거 좋아요. 저는 평타 위주로 가보겠습니다.
최후를 맞이해 힘이 돌아오는구나.
꼬챙이는 이거 잘 맞아요, 진짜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게.
방금, 방금 봤지?
언제 감히 내게 맞서려느냐?
이것도 꼬챙이! 아! 꼬챙이는 꽤 잘 맞습니다.
쓰러뜨려주마.
자, 귀환이 그렇게 멋있다던데?
운이 좋은 놈이구나.
돌렸다가 어. 아니 뭐 귀환도 그냥 평범한데요?
전성으로
어.
요새를 잃었다.
내 분노를 맛보고 전성의 무기.
꼬챙이! 어? 나 어떻게? 뭔가 좀, 어, 캐릭터가 쉽진 않습니다. 그렇게 막 이것저것 주도적으로 하기에는 다소 좀 애매한 분들이 분명히 있긴 있네요.
내면의 힘을 폭발.
꼬챙이! 아!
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?
신단을 점령하라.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.
죽지마!
승이 지배하리.
안 돼!
생명력을 회복시켜.
치료가 필요하군. 운이 좋은 놈이군.
여러분 쉽지 않습니다.
언제
티리엘이 훨씬 좋은 것 같네요. <laughs>
널 쓰러뜨려주마.
진심으로. 어...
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. 치유사.
아, 이건 진짜 진심이에요. 티리엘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
누가 나를 심판하는가? 내가 바로 정의다.
정말 보잘것없군.
캐릭터가 이 성능을 다 쓰려면 어려워요.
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.
어, 이 캐릭의 이런 성능을 다 쓰는 게, 어, 이게 매우 어렵습니다.
치유사. 전진.
솔직히 어려워요.
항거했군. 전투는 계속 전생의 모든
막타를 때릴 때쯤에 궁 켜서 어그로 끌고 나라도 나라도 피하고 어, 안, 어, 안 터져.
얕은 상처일 뿐이다.
아!
넌 회복할 것이야.
아! 아! 그래, 일 번은 이 꼬챙이 안 갈래. 꼬챙이 안, 안 가겠습니다. 상대방이 이건 정크랫이 나는 내 정도 수준인 줄 알았지. 근데 어, 제 수준이 아니었기 때문에
나를 막을 수는 없다.
거기서 어, 박자가 안 맞았습니다. 우리 정크랫 분이 어, 약간 좀 아쉽네.
밀어붙여라.
One hour later.
네, 이게 제가 할 만한 캐릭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
더욱
내가 할 만한 캐릭터는 아니다. 이렇게 뭔가 능동적, 능동적이지 않은 캐릭터는 내가 못하겠어. 그리고 팔 데스. 이전 경기도 팔 데스 했어요. 어, 얘는 쓰려면 좀 더 연구를 하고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 날개는 다 비슷하네. 날개를 여기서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안에 들어가면 약간 좀 애가 힘없어 보이는 건 어, 좀 그럴 수 있어 보이긴 하네요. 네, 메인탱으로는 솔직히 좀 아닌 것 같고, 메인탱으로는 솔직히 진짜 아닌 것 같고요. 약간 어쨌든 bruiser 느낌으로 써야 그 일 인분을 하지 않을까. 어쨌든 꼬챙이 자체가 들어가는 거잖아. 들어가서 W를 슬로우 걸고 이, 이 스킬로 비벼주고, 어, 실제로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그런 식으로 좀 싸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진짜 아이언맨 느낌 나네 이거. 어, 얘는 메인탱으로 쓰는 건 아닌 것 같고요. 확실히 그 서브탱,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죠? 그쪽으로 가서 좀 버텨주고 비벼주면서 좀 게임을 하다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최근에 에이치씨가 없어져서, 없어져서 뭐 더 이 임페리우스에 대한 시각이 우리가 다 날카로운 것 같아요. 왜냐면 작은 것도 막 안 좋게 보이고 막 그렇게 지금 보이는 그런 상황이잖아요. 솔직히 대회 보시는 분들은. 근데 어, 일단 스킬은 좀 강화를 시켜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어, 스킬은 강화를 좀 시킬 필요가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. 저의 그냥 주관적인 생각이에요.
뭔가 정체성이 좀, 어, 애매모호하네요. 좀 그러면서 어허, 좀 뭔가 좀 더 특색 있는, 좀 강력한 이런 모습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래도 티리엘에 비해서 음, 많이 안 좋네요. 어, 이렇게 외모는 멋있어요. 솔직히 멋있습니다. 자, 기본 스킨이 제일 멋있죠? 솔직히 저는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해요. 날개가 좀 더 화려하면 뭐 그것도 뭐 괜찮겠죠. 근데 캐릭터 자체는 멋있어요. 이렇게 보면. 근데 어, 솔직히 이 정도면 캐릭터 괜히 뭐 돌격병이다 뭐다 여러분들 까시는 분들 있는데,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좀 이게 에이치씨가 없어져서 그렇게 이게, 어, 좀 더 기분이 나빠서 그러지 않나, 좀 이런 생각이 조금은 들고요. 제가 볼 때 캐릭터는 멋져요. 근데 어, 전반적인 기술의 강력함과 어, 다른 이펙트 등 좀, 음, 다른 것들이 좀 필요하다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이거 소개들은 걸로는 어, 딜러형 탱커, 그러니까 딜탱이 같이 되는 이런 느낌의 캐릭터라고 들었는데 그런 이미지는 별로 아니네요. 어, 그런 이미지는 별로 아니고요. 어, 궁도 두 개 다 애매해요. 제가 볼 때는. 제가 볼 때는 이 궁 두 개 다, 어, 되게 좋은 궁은 아닌 것 같아요. 두 개 다. 어, 두 개 다 궁이 아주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공격과 수비를 할 수 있는 딜러 느낌을 주기 위해서인데, 어, 둘 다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물론 원콤을 내야 되는데, 원콤을 할 거면 사실 다른 캐릭터가 더 좋은 것들이 많다 보니까 얘를 굳이 원콤을 내기 위한 딜러로 써서 이 기술을 쓴다? 그것도 되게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연구가 좀 필요한 캐릭터 같고, 어, 어쨌든 피티알이기 때문에 어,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조금의 좀 수정이 필요하지 않나, 저 이런 생각이 들면서, 자, 오늘 임페리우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